대내외 리스크에 쉽게 흔들리지 않는 튼튼한 경제 시스템은 우리 국민의 안전한 일상을 책임지는 국가 안보의 핵심 축입니다. 경제팀은 대외 불확실성에 선제적이고 다각적으로 대응해 우리 경제에 미치는 파급 효과를 최소화하겠습니다. 최근 중동 지역 긴장 재고조 등으로 국제유가 변동성이 확대되고 민생의 부담이 가중될 수 있습니다. 이에 정부는 현 유류세 인하 조치와 경유, CNG 유가 변동 보조금을 시월 말까지 이 개월 추가 연장하겠습니다. 위메프 티몬 사태로 인한 피해가 더 이상 확산되지 않도록 모든 부처와 지자체, 관련 기관은 정책 역량을 더욱 결집하겠습니다. 총 삼백오십구억 원의 일반 상품과 상품권 환불 절차를 완료한 데 이어 핸드폰 소액결제 피해를 입은 소비자도 조속히 구제하겠습니다. 또한 정부와 지자체는 기존 일 점 이조 원에서 일 점 육조 원 수준까지 유동성 공급을 확대해 피해 업체를 더욱 빈틈없이 지원하겠습니다. 특히 피해 소상공인, 중소기업에 대한 대출금리 인하 등 자금 조달 부담 완화 방안도 함께 검토하겠습니다. 우리 경제 역동성을 높이고 민생을 충실히 뒷받침하기 위한 이천이십오 년 예산안을 다음 주 발표합니다. 먼저 다양한 정책 수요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부처 간 칸막이를 허물고 과제 중심의 협업을 강화하겠습니다. 지난번 외국인 정책, 공적개발 원조 협업 방안에 이어 오늘도 협업, 협업 예산 추진 방안 두 건을 추가 논의합니다. 첫째, 청년들이 안정적인 삶을 꾸려나가기 위해서는 일자리와 주거, 자산 형성의 불안이 해소되어야 합니다. 청년 일경험 사업 참여 인원을 전년보다 일만 명 확대하고 미취업 졸업생에 대한 특화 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신설하는 등 청년에게 더 많은 진로 탐색의 기회를 제공해, 제공하겠습니다. 국방부의 장병 내일 준비 적금과 국토부의 청년 주택드림 청약통장, 그리고 내년에 신규 출시하는 주택드림 대출을 연계하여 청년의 자산 형성도 두텁게 지원하겠습니다. 둘째, 지자체가 인구 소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양질의 주거, 일자리, 생활 인프라가 골고루 갖춰져야 합니다. 지자체가 현장 수요를 반영한 인구 소멸 대응 계획을 마련하면 부처별 가용수단을 연계하여 패키지 형태로 뒷받침하겠습니다. 아울러 재정지출의 약 십 퍼센트 수준인 조세 지출도 재정지출과 종합적인 시각에서 함께 관리해 나가겠습니다. 앞으로는 분야별 지출 규모를 조세 지출까지 포함하여 한눈에 파악할 수 있도록 지출 분류 체계를 일원화합니다. 또한 유사 목적의 재정사업과 조세특례는 통합하여 평가하고 재정정책의 효율성을 높이는 방향으로 정비해 나가겠습니다.
정부는 연 이조 원 수준의 국민과 기업 부담을 낮추기 위해 총 삼십이 개 부담금에 대한 폐지와 감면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이천이 년 제정 후 이십여 년이 지난 부담금 관리 기본법을 개정해 부담금 관리 체계를 강화하겠습니다. 모든 부담금에 최대 십 년의 존속기한을 설정하고 신설 타당성 평가를 도입하는 등 상시 정비 체계를 마련합니다. 국민의 신속한 권리 구제를 위해 분쟁조정위원회를 신설하고 조세에 준하는 수준으로 부과 원칙도 보완하겠습니다. 정부는 입법 예고를 포함한 관련 절차를 차질 없이 추진하여 부담금관리기본법 개정안을 조속히 국회에 제출하겠습니다.